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서로 사랑하고 계신가요? 아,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새 계명, 사랑의 계명은 우리 기독교의 모든 계명과 율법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이고 결론적인 그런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열 가지 계명이 있죠. 우리는 그것을 십 계명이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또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할 때 그 구약의 십 계명을 예수님이 먼저 두 가지로 요약을 했어요. 그게 뭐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무엇과 같이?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수님은 그 구약의 열 가지의 계명을 두 가지로 축약했어요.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런데 단순한 사랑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라? 마음 다해, 뜻 다해, 성품을 다해, 목숨을 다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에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마음 다해 뜻 다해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거나 우상을 만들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함부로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하여 명령하신 거룩한 안식일, 주일을 우리가 쉽게 범하겠느냐 말이에요. 자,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사람에게 대한 계명이에요. 그런데 그것은 곧 이웃을 향한 계명이었어요. 너희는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이 내 몸처럼 사랑한다는 것은 보통 사랑한다는 게 아닙니다. 그죠? 여러분, 우리가 내 몸을 생각하고 내 몸을 아끼듯이 사랑한다는 것은 사실 우리가 우리 자식도 그렇게 사랑하기 쉬운 거 아니에요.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나 아닌 다른 대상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뭐 부부를 생각할 수도 있고 어, 우리 자녀들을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내 몸처럼 사랑한다고 할 때 이게 사실 실제적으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시는 사랑의 수준이 결코 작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는요, 그 망극한 사랑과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는 마음 다해 뜻 다해 성품 다해 목숨을 다해 사랑한다는 게 사실 그렇게 하지 못해서 송구하고 참 그렇습니다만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넓은 범위에서는 동의하지만 이웃을 이웃이라는 게 가까운 주변 사람을 말할 수 있겠지만 엄밀하게는 남이란 말이에요. 물론 그 이웃 간에는 우리 가족도 포함되고 그 이웃 속에는 우리 성도들도 포함되고 우리 주변에서 늘 만나고 관계하는 진짜 우리 옆집에 사는 사람, 직장 동료를 말하고 우리 교회의 교우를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라? 내 몸처럼 사랑. 여러분, 왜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이 사랑을 강조하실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이해해야 됩니다. 여러분, 몸처럼 사랑한다는 것은 이건 보통 사랑이 아닙니다. 그냥 사람의 일반적인 감정과 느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맘먹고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 몸처럼 사랑한다는 게 적당히 사랑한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 신약에 보면 부부에게, 부부를 향해서, 특히 남편들을 향해서 아내를 사랑할 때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내 몸처럼 사랑을 이웃에게도 적용하는 거예요. 이것은 엄청난 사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실상 말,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이게 어느 시점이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목요일 저녁 마지막 만찬의 시간에 갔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기 전, 그 전날 저녁이에요. 목요일날 저녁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들려서 거기서부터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된 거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을 가졌던 자리예요. 그래서 거기서 참 많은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사실 오늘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의 말씀은 예수님이 삼 년 반 제자 양육의 사실 결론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서로 이렇게 사랑할 수 있다면 우리가 어떤 말씀, 무슨 계명, 무슨 율법을 지키지 못하겠느냐. 자, 구약의 십 계명을 두 가지의 계명으로 요약하며 말씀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겠다. 새로운 계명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서 여기서도 사랑의 수준을 말합니다. 자, 서로 사랑하라. 그런데 어느 정도 사랑하라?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죠? 당신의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다 주시기까지. 예수님처럼 사랑하라. 여러분, 기독교인들은 사실은 사랑의 모든 것을 걸어야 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령하시고 기대하시고 소원하시는 사랑의 수준이에요. 여러분, 기독교의 영성의 비밀이 뭔지 아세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기독교의 영성의 중요한 비밀이 사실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믿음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의 은혜입니다. 이게 다 기독교의 영성의 비밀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영성의 비밀의 또 하나의 핵심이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믿습니까? 이 사랑을 적용하면 모든 것이 다 풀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식도 살을 맞대고 사는 부부도 이렇게 사랑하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이웃을 이렇게 사랑하냐? 특별히 우리가 여기서 이 본문 속에서 여기서 너희는, 너희는 이것은 이웃과 약간 다른 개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누굴까요?
여기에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일차적으로 생각을 해요. 내 이웃이라고 했을 때 그 내 이웃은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을 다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고 할 때 거기서 서로는 지금 함께 모여있는 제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 간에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어느 정도 사랑해야 되는가? 우리 주님은 정확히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모든 성도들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얼마큼 사랑해야 되는가? 누구처럼 사랑해야 되는가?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 왜 모입니까? 예배하기 위해서 모이죠. 교회에 왜 모입니까? 기도하기 위해서, 말씀을 듣고 배우고 양육받기 위해서 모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에 왜 모입니까? 한번 다시입니다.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예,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갈 때 어떤 그림을 그리냐면, 오늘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려야지. 오늘도 강단에 통해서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을 내가 잘 듣고 배워야지. 오늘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해야 되지. 여러분, 이 그림만 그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도 내가 교회 가서 많은 성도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중보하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섬기는 가운데 내가 오늘도 교회 가서 예수님처럼 뜨겁게 사랑해야지.
아멘.
여러분, 이게 교회 생활의 참모습 믿습니까?
아멘.
교회는 예배의 공동체예요. 교회는 말씀으로 가르치고 양육하는 말씀의 공동체일 뿐만 아니라 교회는 예수님처럼 뜨겁게 사랑하기로 마음먹고 결단하고 모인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 일 세기 초대교회, 교회의 원형이었고 교회의 모태라고 말할 수 있는 초대교회의 사랑은 여러분 어느 정도였을 것 같습니까? 그 초대교회의 모습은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였을 뿐만 아니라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였어요. 믿습니까? 얼마큼 사랑했냐면요, 그들이 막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혔는데 자기들의 소유를 사도들의 발 앞에 다 갖다 놨다니까요.
그리고는 모든 성도들이 그것을 똑같이 나눠 가져버렸어요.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하는 사람이 단 하나도 없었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고 이게 예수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정도 사랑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현재 저와 여러분의 사랑의 수준을 생각해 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하라고 말씀했는데 우리는 그 사랑에 비해서 어느 정도냐. 만약에 백의 치수를 오늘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이 백이라면 우리는 그 백의 어느 정도냐? 구십 정도 되십니까? 미안하지만요, 구십이 뭡니까? 오십도 안 되고요, 채 십도 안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현대교회가 그냥 찬바람이 생생 붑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래도 건강한 교회죠. 여러분 나름대로 열심히 사랑하신다는 것 저도 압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이 계명 앞에 우리의 믿음과 신앙과 영성을 뒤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영성은요, 우리가 단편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배도 잘 드립니다. 기도도 열심히 합니다. 봉사도 섬김도 열심히 합니다. 아, 그런데 교회 속에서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어요. 이것은 종합적으로 건강하고 또 아름답고 위대한 믿음과 영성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의 이 사랑의 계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요, 잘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지만 이웃사랑, 오늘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는 것은 이건 사람과의 관계고 교우와의 관계예요. 그런데 이 사랑의 수준, 이 사랑의 지수도 또한 예수님과 우리와의 이 믿음과 영성의 관계로 연결이 되어 안 되어? 그대로 연결돼요. 이어지는 삼십오 절에 예수님은 덧붙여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여기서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어떻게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랑한다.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누구인 줄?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이게 제자 양육의 중요한 목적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참 특이합니다. 우리가 진짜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목표를 어디다 줘야 돼요? 거기에 둬야 돼요. 여러분, 지금 나름대로 나름대로 노력하시죠.
여러분, 나름대로 지금 참 참고 인내하고 배려하고 용서하고 포용하고 관용하고 나름대로 사랑하고 있지만 과연 예수님처럼 사랑하느냐 이렇게 적용하면 우리가 아직도 너무나 부족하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희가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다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여러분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인정해준다는 거예요. 이 사람 진짜 예수님의 제자다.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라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의 최종적인 결론이 뭐냐 이 말이에요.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너희가 만약에 말과 행실과 삶과 관계를 통해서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다면 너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 여러분 이 모든 사람이 누구일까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들을 당신은 진짜 예수님 제자. 여기 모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당신은 진짜 예수님의 제자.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인가?
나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인가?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이 사랑의 이 수준을 가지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인가를 우리가 점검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은 이 새벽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어떻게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새 계명 앞에 우리의 믿음과 신앙과 영성을 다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이 사랑의 수준에 어느 정도 우리가 만족스러운가를 오늘 이 새벽에 뒤돌아보고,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 주님, 우리가 나름대로 사랑하지만 예수님처럼 사랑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뒤돌아보고 내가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된다. 이런 믿음의 결단과 도전을 가지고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랑해서 정말 우리 주님이 인정하시고 저와 여러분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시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